대전의 유명한 제과점인 성심당이 임산부를 위한 혜택을 제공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으며 일부 고객이 이를 악용하고 있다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다. 이에 따라 가게 측은 즉각적인 해결 방안을 발표했다. 어제 성심당의 공식 소셜미디어 계정에는 임산부 무료 이용 안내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올라왔다. 성심당은 임산부에게 대기 없이 입장할 수 있는 권한을 제공하고 5% 할인 혜택도 제공한다고 밝혔다. 고객은 매장 내 직원에게 확인받아 안내를 받을 수 있다. 또한 혜택을 받기 위해 고객은 임신증명서 또는 출산수첩 중 하나를 제시해야 하며 신분증과의 대조도 지원한다. 가게 측은 실제로 임신 중이지 않은 고객에게는 임산부 카드를 발급할 수 없다고 강조했다. 일부 고객이 임산부 카드를 단순히 요청하고 실제로 임신하지 않았다는 비판이 제기되자 가게는 임신 상태를 보다 정확하게 확인하기 위한 안전 조치를 마련했다. 임산부 카드는 원형 형태로 임산부 우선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지만 어머니의 개인정보는 기재되어 있지 않아 실제 상태 확인이 어렵다는 점이 지적되었다. 이 게시물에 대한 소셜미디어 사용자들은 문제가 발생할 경우 혜택이 취소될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했지만 가게의 해결책 제시를 칭찬했다. 그들은 필요한 사람에게만 적절한 혜택이 돌아가기를 바라며 비양심적인 사람들로 인해 정당한 대우를 받는 사람들이 비난받지 않기를 희망했다. 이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성심당의 혜택을 누리기 위해 임산부 카드만 있으면 되는 경우가 많아지는 추세라는 정보가 전해졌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